네, 안녕하세요. 남이 안 한 도전을 하는 셰프 최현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스크림으로 멋진 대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까르보나라의 맛을 모티브로 해서 만든 까르바닐라입니다.
요리랑 디저트랑 같이 먹는 느낌. 네, 제가 오늘 만든 아이스크림은 도라이 스크림이고요. 올리브로 케이크처럼 한번 만들어봤고요. 왜 긴장되는지.
그런 느낌이에요. 궁합이 되게 좋은 것 같고요. 한 아이스크림에서 여러 개의 맛을 느낄 수 있는 변화무쌍한 아이스크림인 것 같습니다.
흑백이 운영하고 계신 중앙가족계란
이 친구는 거짓말을 못하는 친구입니다. 취향은 촌스러운 게 아니고 취향일 뿐이에요. 민초는 치약이다.
엄마는 외계인, 그리고 슈팅스타.
제가 좋아하는 배스킨라빈스는 피스타치오 아몬드 하나만 꽉 채워서 와요.
핑크스푼 대전의 우승자는 두구두구두구두구. 네. 축하합니다. 최현석 셰프입니다. 네.